おかえりなさい、ご主人様。今日はメイドデイですけど。ご主人様、It's time to go to bed. 또 치지직 보는 거예요? 늦게 자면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테리는 붕스를 할 거예요. やれやれ 못 말리는 ご主人様。やれやれ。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キュワキュワミラクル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いった。 장난을 좀 쳐봤습니다. 오늘 메이드의 날이라고 해서 작년에 썼던 메이드 테리의 옷을 한번 다시 들고 왔습니다. 웃긴 썰 풀어드릴 거 생각났음. 오늘 필라테스 갔잖아요. 필라테스 갔는데 오늘은 이제 reformer라고, 여러분이 필라테스라고 생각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그 침대 같은 기구, 고문 침대 맞아요. 고문 침대. 수업을 했는데 브릿지라고 하죠. 누워가지고 이제 골반을 위로 드는 거, 발바닥을 땅에 붙이고 그 상태로 엉덩이의 힘으로 골반을 위로 딱 드는 그 자세. <laughs> 근데 선생님이 나한테 엉덩이가 아주 이 자세를 하기에 적합한 엉덩이에요. <laughs> 중둔근이 아주 잘 발달해 있는 이 자세를 하기에 아주 최적화가 되어 있는 엉덩이라고. 옆에 다른 분도 계시는데 제 엉덩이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웃겼어. <laughs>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맨날 내가 빵댕이 크다 막 이게 다 약간 좀 살이고 그냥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이 정도 빵댕이는 가지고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송적으로 웃기려고 국가 권력급 빵댕이 막 이런 얘기를 했던 건데 공인 인증을 받으니까 재밌더라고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칭찬받을 정도의 빵댕이면은 그건 진짜라는 거잖아. 궁뎅이에 그 A 플러스 마크 한번 빵 찍어주신 거라고 필라테스 선생님. 근데 선생님이 대신에 중둔근이 잘 발달한 만큼 코어가 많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엉덩이로 버티고 있었던 거야 나는. <laughs> 조직껏. 로빈이 나왔으면 좋겠다. 뽑기 할 때 선호하는 장소요? 그런 게 어딨어. 명당이 있다고요? 아, 원래 앙스타 할 때는 화장실에서 했어요. <laughs> 화장실 메타라고. 진짜 신경 안 쓰는 척하면서 해야 된다고. <laughs> 들어가지고. 아, 게임 내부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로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그리워.
오. <laughs> 오늘 붕쌤 좀 많네? 오늘 뭐 왜 그러지? 오늘 <laughs> 금요일이라 그런가? 아! 저 이렇게 표독하고 성격 더러운 사람이라서요. 아, 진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죄송.
쓴소리는 몇 번이고 해줄 수 있어. 딱 봐도 넌 마음이 무거워 보여. 왜 널 그 지경까지 내모는 거지?
<laughs> 저러다 사귀던데 보통.
데리고 보육원 한 바퀴 돌아줄까? 너와 달리 난 어릴 적 일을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거든.
응. 그럼 잠깐 너랑 같이 한눈 좀 팔아볼까?
웃긴다 얘네. 둘이 왜 썸탐?
진짜 개빡쳐서 같이 못 다니겠네 이 야발.
내가 낄 때가 아닌 것 같아. 둘만의 시간을 주자.
개빡치네.
내가 낄 때가 아닌 것 같아. 두 진통제만 찾으면 돼.
씨. 개빡치네 진짜. 아! <laughs> 삐뚤어질 거야. 삐뚤어질 거야.
나도 치어리딩 잘할 수 있는데. 나도 그거 안무 배우면 잘할 수 있는데. 뭐 보여주나?
언젠가 모션 캡처가 된다면은 보여드릴 수 있죠. 저 잘해요. 저 진짜 잘해요. 헤드스핀 못해요. 그냥 턴은 할 수 있어요. 그냥 발레 턴은 할 수 있는데 헤드스핀은 못할 것 같네요. 나 지금 되게 빙하윤님처럼 얘기하지 않나? 뭔가 이렇게 뭔가 <laughs> 사근사근 얘기를 하면서 <laughs> 아, 못하겠다. 나는 하윤님처럼 사근사근하게 말 못해. 뭘 오고곡을 해봐 나가 이씨. 하윤님이 오고곡이라고 평소에 얘기하는 것도 아닌데 오고곡 하라 그러고 이씨. 도라이니?
태아태아.
500일을 맞이한 테리가
<laughs>
안무 왔어.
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테아테아 500일 축하드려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가요, 여러분? 뭐 했다고 500일이죠?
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500일이라는 긴 기간 동안 테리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테리를 알게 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시긴 할 텐데 아무튼 그런 거 가리지 않고 모두 모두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월패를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여러분 구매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타데이즈 500일도 아니고 테리 그냥 테리 500일 wallpaper고요. 구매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 틀렸어요. 다 틀렸다고요. 다 틀렸다고요. 보고 말해, 보고 말해. 아, 보고 말해. 자, 여러분 보세요. 이거 뭘로 보입니까, 이게? 이 친구는 뭘로 보이십니까?
난가? 올리요. 나구나 나다 난가봐 나야.
올리입니다. 자, 여러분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중에서 어디를 먼저 보고 싶으신가요? 위? 위? <laughs> 그럼 아래부터 보여줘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500일 기념 초가 5개 꽂혀있는 예쁜 딸기 케이크. <laughs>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헉! twerking을 하고 있는 올리가 있다! <laughs> 이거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잖아요. 꼴사남들. <laughs> 너무해. 왼쪽으로 더 가면 슈.
<laughs> 이거 뭐야? 누가 바니 테리 지우 나츠키 지우고 바니 해놨어. 이거 뭐야? 누구야? 누군지 안 봐도 뻔하긴 해. 그리고 왼쪽에 교황님이 앉아 계시기도 하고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바닥에 매달려 있는 올리도 있고 <laughs> 뭔가 바람이 빠진 올리와 울고 있는 올리. 짠! 카타나까지. 스고이다네. 슈! 테리의 500일 기념 wallpaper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죠? 진짜 예쁘죠? 대박이죠? 이게 무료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이거 실제로 구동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wallpaper를 한번 적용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laughs> 나와버렸다. 테리 동생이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laughs> 테리 동생이 나오고요. 클릭하면은 홍조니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all working을 보면서 이제 <laughs> 테리 동생 얼굴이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거죠. 그리고 테리를 누르면 이제 딱 끌어안기도 합니다. 이렇게 올리를 클릭하면 올리 깍 끌어안아서 올리 숨막혀 하고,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거는 여기 있는 카타나가 <laughs> 들려요. 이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도 이제 제발 제발 회사에서 쓸 수 있는 걸 좀 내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진짜로 쓰실 수 있을 법한 걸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wallpaper를 받으려면 스타데이즈 팬카페에 가입해야 된다라는 사실 여러분 무조건 들어와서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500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테리와 함께 해주신 별사탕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테리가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원사랑해!
예. 탁시 그냥 막 이런. 테리한테 리코더란 뭘까? 악기이자 인생의 동반자이면서 동시에 무기가 될 수 있는 그런 것. 요즘은 리코더 없어서 섭섭하다고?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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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
이거는 이제 해피한 일이 있을 때 해피 해피 쓰시면 됩니다. 옷이 왜 없죠? 너무 신나서 옷이 찢어져 버렸어요. 알몸입니다. 감사합니다. 테리의 알몸을 보고 있어요, 당신 지금. <laughs> 너무 민짠해 나가. <laughs> 싫어. 안 입어. 팬티 벗고 소리 지를 거야. <laughs> 이건 무슨 게임이에요? 저도 몰라요. 몰라요, 저도. 그냥 재밌어 보여서 들고 왔어요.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큐 도큐 바큐 부큐 루루핑 마법소녀로 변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laughs> 어씨, 잠깐만. 읽으라고? 잠깐만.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 개싫어! 그만할래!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볼짝볼짝 귀여워질래?
짝짝짝 귀여워질래? 방금 스마일 징글.
방긋방긋 스마일 징글! 볼짝볼짝 귀여워질래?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나 죽고 싶어! 죽고 싶어!